자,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 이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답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상당히 어렵죠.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 한솔 아카데미에서 출제될 수 있을 법한 문제가 이런 식으로 출제될 확률이 크다고 봅니다. 다만 이건 어디서 좀 복잡해? 여기서 헬이에요. 여기서 좀 정리하는 게 좀 빡셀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기서 정리하는 게 빡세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맞아준다는 생각으로 한번 풀어보시고요. 그리고 단철근 직사각형보의 최소 힘철근량, 이거 구한, 최소 힘철근량 구하는 거 이 문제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출제가 된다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으니 연습은 한번 해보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계 힘 모멘트 강도 파이 엠엔을 구하시오네요. 그럼 얘도 일단 파이부터 구해야겠다. 자, 파이를 구하려면 뭐부터 구해야 돼? 입실론 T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. 왜? 인장 압축 변화 구한 단면인지 구해보려고. 그러면 뭘 구한다? C분의 D 마이너스 입실론 C 이걸 곱해줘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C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A를 구한 다음에 베타 원 C를 써주는 게 정석이죠. 이제 이렇게만 다 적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상황은 뭐가 있겠냐? 에프씨케이를 당연히 따져줘야겠지. 몇이죠? 이십일 메가파스칼이니까 사십 메가파스칼보다 또 작네. 자, 그러면은 에타는 몇이다? 일 점 영이 되겠고, 그리고 또 베타 원은 영 점 팔공이 되겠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구한다? A를 구해봅니다. A를 구했더니 에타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B분의 에이에스 에프와이로 구해주시면 되겠죠. 자, 한번 풀이 꼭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뭘로 나눈다? 여기다가 베타 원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C 값이 나오면 C, C 곱해주고 넣어주고 D도 넣어주고 입실론 C, U는 영 점 영영삼삼으로 바뀌었으니까 넣어주면 순인장 변형률 나오겠죠. 압축인지 인장인지 혹은 변화 구한 다음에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구 번 문제네요. 자, 인장철근 일렬로 배치되어 있는 보에서 강도 감소 계수 파이를 구하라는 그냥 단순한 문제였네. 자, 그럼 맨 처음에 이제 뭘 한다? 그냥 바로 A 구해버려요. A는 에타 곱하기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B분의 에이에스에프와이로 구해주시면 되겠다. 자, 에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에프씨케이에 따라 달라진다 그랬죠? 삼십팔 메가파스칼이니까 사십 메가파스칼 이하죠? 자, 베타원은 영 점 팔공이고 에프씨케이가 삼십팔, 삼십팔 메가파스칼이니까 에타는 일 점 영이고 그리고 입실론 씨유는 영 점 영영삼삼이네. 그쵸, 맞죠? 자, 에프씨케이는 몇이다? 음, 삼십팔.
자, B 같은 경우는 몇입니까? 삼백 밀리미터. 에이에스는 뭡니까? 어, 네 개의 단면적을 곱해줘야 되니까 사 곱하기 칠백구십사가 되겠다. 자, 에프와이는 몇이죠? 항복 강도가 사백 메가파스칼이니까 여기까지 풀어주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봤더니 A 값이 몇이 나왔대? 백삼십일 점 일이 나왔대. 아, 그러면 됐어. 그럼 뭐만 구해주면 돼? 이제 파이를 구하려면 입실론 T, 즉 C가 필요한 거잖아. C는 베타 원분의 A가 낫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다. 자, 근데 베타 원 같은 경우는 에프씨케이가 삼십팔 메가파스칼이기 때문에 영 점 팔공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. 자, 영 점 팔공에서 뭘 나눈다? 이 A 구하는 걸 나눠주시면 되겠다. 백삼십일 점 일에서 영 점 팔공을 나눠줘 버리면 뭐가 나온다? C 값이 나온대. 이 C를 어디다 쓴다? 바로 입실론 T 순인장 변율 구하는데 쓴다라고 보시면 돼. 그래서 C분의 D 마이너스 C 곱하기 입실론 C U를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이건 또 우리랑 또 방식을 또 다르게 풀었나 봐. 하여튼 짜증나게 풀어요. 그냥 일단 보겠습니다. 자, 백삼십일 점 일, 백삼십일 점 일. 그리고 D 같은 경우는 몇이다? 그렇지, 유효 깊이가 사백 밀리미터더라. 자, 콘크리트의 극한 변형률은 뭐다? 영 점 영영삼삼을 넣어주면 되겠죠. 왜? 에프씨케이가 사십팔, 아, 사십 메가파스칼 이하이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줬더니 뭐라고 돼 있습니까?